아, 너무 차가 많고 그러니까 아주, 예, 예.
이거 이래 있어도 한 일주일 지나면은 다 비워집니다, 이게.
아, 이게 전 세계로 나가니까,
지금 선적 대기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요 정도를 갖다 생산하고 있다, 이거 보시면 됩니다.
아, 이 많은 게요?
예, 예. 일주일치 분량이다 보시면 돼요.
어,
다 여기는 다들 해외용,
아, 이쪽은요?
다 해외 수출용 이렇게 주기장입니다.
어마어마하네요, 보니까. 우리나라에서 생산한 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제일 많다며요.
맞습니다. 여기, 볼보 건설기계는 창원 공장이 전 세계 그 굴삭기 공급 기지예요.
예, 예. 아, 그렇죠.
모든 연구, 개발, 생산을 갖다가 그 메인 기지로서 하고 있는 곳이 볼보 창원 공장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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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단일 공장으로, 건설기 공장으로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공장입니다. 예.
아, 전 세계에서요?
예, 예, 그렇습니다.
아, 좀 자랑스럽네요, 이거는 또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발판이 올라갑니다, 이게.
아, 올라간다.
폴더블입니다, 이게. 그리고 여기 캡에 캡 가드, 뭐 표준으로 저희들 다 드릴 거고요.
아, 다 앞에 가이드까지 다 해서.
예, 예. 예, 전부 다 해가지고, 아래 위로 해가지고, 요즘 기본적으로 다 쓰셔야 되잖아요.
그렇지, 안전까지, 안전테는.
예, 예.
이게 일체형이네, 완전히.
예, 예. 그러니까 이 프레임식으로 해야 혹시 나중에 장비가 불행한 일이 있어도 운전자를 보호를 하죠. 이 캡에만 있으면은 캡만 보호하지 운전자 자체를 보호를 못 하거든요. 이 장비가 58도 60도 나가는데 이 뒤집다 생각하시면은 그래서 운전자에 대해서 확실하게 보호를 해줍니다. 이게.
근데 그런 큰 장비가 접목되기 쉽지는 않더라고.
아, 당연하죠.
예.
위에서 혹시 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.
낙하물 같은 것 때문에.
예. 예. 혹시 뭐 해머라든지 브레이크 칠 때 바늘 기분 드리고, <laughs> 그리고 이런 배관들이 있는데 이건 옵션입니다. 이게 자동 그리스 급지, 예, 장치인데 arm 끝단까지 대가 있습니다.
자동 그리스.
아, 이 암 끝까지 간다고요?
예, 예.
게으른 기사,
그러니까 시간대별로 그리고 필요량별로 그걸 갖다 각각 이렇게 주입을 할 수 있습니다.
게으른 기사도
80하고 50은 전혀 호환성이 없어요. 장비, 그러니까 장비가 완전히 다른 장비예요. 그래서 저희들이 그 50톤이 있고 그다음 75톤이 있고 이 중간에 없잖아요. 그것 때문에 만드는 거예요.
나중에 혹시 개선될 거 있으면 여기다 카바 좀 하나 튼튼한 거 하나 달아주면 좋겠는데.
아, 여기 그 버켓 실린더 가드 있습니다.
있어요?
옵션이 가지고.
그것도 옵션이에요?
<laughs> 올라가시죠. 제가 한번 올라보세요. 전기 컨트롤.
발전이 아주 최고 수준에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스풀이 없어요, 우리는.
예.
네, 기사들이 좀 불편해 하더라고요. 그래도 한 100대 100.
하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그겁니다. 이게 배터리. 아, 이게 이제 그 공구통.
아, 여기 배터리고.
예, 예, 공구통이 들어가는 게 이 부분입니다. 이장님 그 한번 시운전 한번 좀 부탁 좀 드릴까요?
히트 치겠는데, 이거? 어우, 움찔움찔 하는 거 봐.